안녕하세요. 화실오후입니다. 오늘은 통영바다가 한눈에 펼쳐지는 브라운스테이 건물과 자동차를 채색하는 영상을 준비했어요. 어반스케치에서 자동차는 정말 자주 등장하는 소재예요. 자동차 구조와 채색 기법을 알아두면 그림 그릴 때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채색 과정뿐만 아니라 제가 사용하고 있는 어반스케치 채색 도구들도 자세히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그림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평소에 쓰는 수채화 도구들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종이는 아르쉬지 삼백 그램 콜드프레스를 썼어요. 세목, 중목, 황목 들어보셨죠? 그 중에서 중간 질감인 중목이에요. 너무 거칠지도 너무 매끄럽지도 않아서 딱 좋아요. 물감은 홀베인 수채화 물감 삼십 색을 썼는데요. 이렇게 작은 팔레트에 조금씩 짜놓고 써요. 휴대하기도 편하고 필요한 색을 바로바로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붓은 세 가지를 썼는데요. 첫 번째는 이사베이 수채화 붓이에요. 분모가 부드러워서 물맛 내기에 정말 좋아요. 두 번째는 바바라 세필 붓이에요. 분모가 탱탱해서 섬세한 표현을 할 때 딱이에요. 마지막으로 스크러버 붓인데요. 분모가 아주 단단해서 수채화 그림을 수정할 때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자, 이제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 그림은 봄이 오기 전에 따스한 햇살이 비치는 이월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밝고 따뜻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펜 라인을 갈색으로 땄습니다. 색을 칠할 때는요, 바탕이 되는 하늘과 바닥부터 먼저 칠해주는 게 좋아요. 하늘은 컴포즈 블루와 cerulean blue를 섞어서 칠해주었어요. 먼저 물을 칠하고 마르기 전에 물감을 번지게 칠해줄 건데요. 번지기를 할 때는 이젤에 세우지 말고 바닥에 놓고 칠해야 물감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번집니다.
건물을 칠해볼게요. 밝은 면은 vermilion hue, yellow ochre, burnt sienna를 섞어서 칠했어요. 건물의 질감을 살리려고 세로 방향으로 붓터치를 넣어주었습니다. 같은 건물이라도 멀리 있는 부분은 색을 좀 더 연하게 칠해서 거리감을 표현해주는 게 중요해요. 건물이 어두운 부분이 많으면 전체적으로 그림이 너무 무거워 보일 수 있어서 저는 좀 더 밝게 표현하려고 했어요. Burnt sienna, burnt umber, crimson lake를 섞어서 칠해주고 ultramarine deep을 살짝 섞어서 반사광을 표현해서 색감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 주었어요. 건물의 하얀 벽면은 yellow ochre에 물을 많이 섞어서 아주 연하게 한번 발라줬어요. 이렇게 하면 하얀색으로 남겨두는 것보다 훨씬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제 지프차를 색칠해 볼게요. 버밀리온에 오페라를 섞어서 밝은 면을 칠해줬어요. 이 조합은 정말 산뜻한 빨간색을 만들어줍니다. 밝은 부분을 칠할 때는 차에 비치는 질감을 생각해서 하얀 종이 면적을 조금 남겨주면서 칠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차의 헤드 부분은 조금 더 진하게 칠해주고 옆면은 crimson lake를 섞어서 색을 살짝 다운시킨 후에 칠해주세요. 차의 범퍼를 칠해볼게요. 저는 세피아랑 ultramarine deep을 섞어서 블랙을 만들었어요. 따뜻한 분위기를 내고 싶어서 세피아 비율을 좀 더 높여서 칠했습니다.
물감이 마르는 동안 전체적으로 틀린 부분이 있는지 꼼꼼히 살펴보고 수정 작업을 해줄 거예요. 수채화는 수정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scrubber 붓을 이용하면 어느 정도 수정이 가능해요. scrubber 붓에 물을 묻혀서 수정할 부분을 살살 긁어주고 휴지로 닦아내면 종이에 큰 무리 없이 원하는 부분을 지울 수 있어요. 다만 긁어낸 부분은 다시 물감을 바르기가 어려우니 신중하게 수정해야 해요. 범퍼 윗면은 밝게, 아래로 꺾인 부분은 진하게 칠해서 입체감을 살려주세요. 색을 진하게 만들 때는 물량은 그대로 두고 물감량만 늘려주세요. 범퍼랑 바퀴 모두 블랙이라서 울트라마린 딥과 세피아 비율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또는 물량을 조절하면서 색감의 변화를 줬어요. 이렇게 섬세한 부분을 칠할 때는 분모가 탱탱한 바바라 붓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자동차를 그릴 때는 기본 형태를 바탕에 두고 차종마다 디자인이 조금씩 변형된다는 걸 기억해야 해요. 차의 형태를 잘 파악하고 특징을 놓치지 않으면서 색을 칠해주세요. 색을 칠하다 보면 형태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은데 형태를 계속 확인하면서 꼼꼼하게 채색하는 게 중요합니다. 차 유리는 맑은 부분은 남겨두고 물체가 비치는 부분은 어둡게 칠해서 표현해주세요. 그리고 모서리나 유리 외곽은 흰색으로 남겨서 빛나는 효과를 주세요. 이제 그림에 명암과 그림자를 넣어서 입체감을 더해 볼게요. 저는 무채색을 쓸 때 너무 어둡고 탁한 느낌보다는 밝고 산뜻한 색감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특히 햇살 좋은 날은 어두운 명암도 밝게 칠해주는 게 그림을 맑아 보이게 하는 방법이에요. 오늘 사용할 무채색은 울트라마린 딥, 옐로우 오커, 바이올렛을 섞어서 만들었어요. 이 세 가지 물감 조합이 그림을 확실히 표현하면서도 산뜻한 느낌을 줍니다.
그림자 색을 칠할 때도 그 안에서 약간의 색감 변화를 주는 게 공간감을 살리는 팁이에요. 빛은 오른쪽 위에서 한 시 방향에서 들어오는 걸로 설정해 주었어요. 그림자 각도를 생각하면서 전체 물체에 일관성 있게 칠해주세요. 나무 그림자가 땅에 드리워져 있죠? 무채색으로 나무 그림자를 칠해줄 건데요. 앙상한 가지가 그대로 그림자로 나타나니까 나무 실루엣 형태가 틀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그림자는 시작 부분은 진하게 끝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건물의 디테일한 부분들을 칠하면서 그림을 완성해 나가도록 할게요. 작은 세필로 건물의 안 칠한 곳들을 찾아서 그려주세요. 이제 시원한 바다를 그려볼까요? Cobalt green, emerald green, Compose blue를 섞어서 청량한 바다 색감을 표현해주세요. 물감이 마르는 동안 나뭇잎들을 채색해 볼게요. Permanent green에 yellow dip을 섞어서 노란빛이 감도는 그린으로 칠해주세요. 세 그루의 나무 색감을 조금씩 다르게 변화를 주면 훨씬 자연스러워 보일 거예요.
섬을 칠해볼게요. 섬은 멀리 있을수록 채도가 낮아지고 형태가 흐릿해지면서 푸른빛을 띈다는 걸 기억해야 해요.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색칠해주면 훨씬 더 현실감 있는 섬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무를 그려볼게요. 먼저 옐로우 오커와 울트라마린 딥을 섞어서 나무의 밝은 면을 칠해줄 건데요. 이때 옐로우 오커 비율을 조금 더 높여서 따뜻한 색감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밝은 면을 칠할 때는 흰색 종이 면적을 조금 남겨주면서 그리면 색감이 훨씬 맑아 보여요. 우리는 흔히 나무는 갈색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나무마다 색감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런 점을 고려해서 나무의 주조색을 다르게 만들어주세요. 어두운 면은 울트라마린 딥 비율을 높여서 칠해줄 거예요. 그림자는 차가운 계열일 때 명암과 그림자 표현이 잘 드러나요. 명암을 표현하면서 다른 나뭇가지에 드리워지는 그림자도 잊지 않고 넣어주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이 나무는 그림에서 앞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디테일한 묘사가 필요해요. 하지만 이 그림의 주인공은 지프차니까 나무는 너무 진하게 칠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죠? 이제 그림에 전체적으로 색이 한 번씩 입혀졌으니 빠뜨린 곳이 없는지 꼼꼼히 살펴보고 채워 넣어주세요. 형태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어색한 부분은 수정해주세요. 나무의 어두운 면을 좀 더 그려서 양감을 살려줄 건데요. 나뭇잎 어둠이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삼 대 칠 정도로 조절해서 자연스럽게 표현해주세요.
화이트 물감으로 바다 윤슬도 살짝 그려서 반짝이는 느낌을 더해줍니다. 땅, 나무, 건물같이 거친 질감이 있는 부분에는 물감을 살짝 뿌려주면 더욱 생동감이 느껴져요. 오늘 함께 그린 그림은 통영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아름다운 게스트하우스 풍경이었어요. 그림을 전공하신 주인분께서 직접 설계하고 목공까지 하며 지으신 곳이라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방마다 큰 창이 있어서 시시각각 변하는 자연 풍경을 감상할 수 있게 설계된 곳인데 정말 아름다운 그림 같았어요. 그리고 이번 그림의 포인트였던 정열적인 빨간색 지프 차량. 이 차량을 채색하면서 금속 질감을 표현하는 방법, 유리 표현, 그리고 빨간색을 단계별로 사용하는 방법 등 다양한 채색 기법을 함께 배워봤는데요. 자동차를 그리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그림 실력을 향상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